자, 최초입니다. 자, 메아리 세트의 통찰력과 인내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찰력의 특징은 데미지랑 패킷 세팅이 유리해요. 그리고 치타까지 있어가지고 이게 또 합 연산 곱하기까지도 데미지가 들어갈 수 있고, 인내 같은 경우에는 깡딜이 일단 좋아요. 게다가 패킷까지 있으니까 링만 한 개 바꾸면은 패킷 세팅도 가능하거든요. 자, 두 가지 비교합니다. 나머지 아이템 세팅은 통찰, 그리고 패킷 증댐 뚜껑, 수수, 방패 목걸이, 또 패캐링, 그리고 스웩, 마수장, 그리고 레지부츠, 그리고 불사조, 그리고 소집 영혼, 인베는 횃불 애니참, 메거리 피참, 레지참, 용병은 치료명굴, 긍지, 그리고 위세 용병입니다. 자, 1인방 풀방 바로 한번 실험 가볼게요. 갑니다. 1인방부터. 자, 1인방은 뭐 그냥 시원하게 녹죠. 1인방은 뭐 크게 무슨 테스트할 의미는 없지만은 한번 잡고 한번 가볼게요. 1인방은 약간 연습 겸, 1인방은 연습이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요게 있습니다. 요게 또 가까이서 때리면 이게 퍼져나가고, 멀리 있는 걸 또 타겟팅을 하면은 오물에서 나가기 때문에 사냥할 때 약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따 빠르네. 아따, 그냥 녹습니다. 아, 그냥 녹습니다. 중간에 수압을 다 풀렸는데도 시원시원하죠. 스타트 할 때만 수압을 할게요. 그냥 똑같이 가게. 자, 1분 25초. 자, 1분 25초. 그러면 요걸로도 한번 계산해보자. 자, 1분 25초. 자, 풀방 통찰력으로 바로 풀방 가볼게요. FBI 15의 비밀번호 12. FBI. 자, 여기 풀방 한번 부탁드릴게요. FBI 15의 비밀번호 12요. 다른 캐릭터 직장 잃어버렸다고 하소연해요. <laughs> 그러니까요. 악마수장 소설은 어떤 게 파는 게 빠르냐고요? 아, 야, 이건 박빙인데요, 지금요? 약간 좀 박빙이에요.
지금 워낙에 박빙입니다, 지금. 자, 다 들어오시면 바로 가볼게요. 한 자리 남았습니다. 자, FBI 15의 비밀번호 1, 2. 한 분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캐릭만 세워주시면 됩니다. FBI. 아, 오케이. 아, 들어오셨네요. 자, 그럼 바로 한번 가볼게요. 갑니다. 입구에 애들이 면역인가? 한방 좀 안 죽었네요. 빠르게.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이제 인장을 좀 써가지고 빠르게 잡는 방법을 써야지 풀방에는 더 빠르거든요. 인장을 잘 활용을 하면 됩니다. 인력을 바로 잡을 수 있게 잡으면서 가면은 시원하게. 얘도 또 면역이네. 근데 면역인데 빨리 잡았네? 오케이. 풀방도 뭐 금방입니다. 아, 야, 1인방이랑 차이가 없어요. 자, 1인방이랑 차이가 없죠. 그리고 잠깐 수합하고. 아, 무한포탈이요? <laughs> 아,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1분 51초. 와, 유니키아라까지. 자, 1분 51초 나왔어요. 1분 51초. 자, 체크하면서 한번 가볼게요. 유니키아라 나왔다. 와. 자, 연대기 등록됐네요. 자, 그러면은 자, 무기 바꿔서 갑니다. 자, 이번에는 인내로 1인방부터 한번 가볼게요. 자, 인내로 바꿉니다. 자, 인내로 바꾸게 되면은 기존의 통찰에서 데미지는 좀 많이 올라가요. 확실히. 맞아.
그리고 패캐는 그대로입니다. 패캐는 제가 쌍패캐를 꼈기 때문에 패캐 프레임은 그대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바로 갑니다. 자, 1인방은 뭐 인장 같은 거 안 써도 됩니다. 어차피 애들이 한 방이기 때문에 싸놓고 가면은 애들이 알아서 다 죽어 있습니다. 약간 동맥이랑도 좀 느낌이 비슷해요. 싸놓고 가면은 죽어 있는다. 아, 얘 물리면역이네. 물리면역 인장을 써줘야 되죠. 인장을 시원하게 써놓고 가야 됩니다. 자, 1분 10, 근데 비슷비슷한데요, 인내도? 일단 1인방은 사실 워낙에 빠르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지만 비슷합니다. 통찰력이랑 비슷해요. 1분 28초. 약간 3초 차이 나는데, 이 정도면 그냥 차이 안 난다고 보시면 돼요. 자, 풀방도 한번 가볼게요. FBI 18의 비밀번호 12. 자, 풀방 갑니다. 지역불대 왜 안 나갔냐고요? 아, 제가 약간 좀 실력이 좀 안 돼가지고 안 나갔습니다.
Hail to you,
조금 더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우버 소환 있어요. 우버 소환 있습니다. 우버, 풀방인데 잡으실 분 잡으세요. 자, 풀방, 잠깐, 2인방으로 만들었나? 아, 죄송합니다. 2인방을 만들었네요. 아, 맞네. 자, FBI 20의 비밀번호 12로 갈게요. 미안합니다. 어우, 트라빈 컬 수르르면 끝났지? 자, 가봅시다. 멀더형 이명방이다. 맞지? 제가 깜빡하고 2인방으로 만들었어.
자, 여기 다 들어오시면 갈게요. 자, FB, 아, 지금 방이 사람 너무 안 들어온다. 우버 때문에 그런가 보다. 자, FBI 20에 비밀번호 12. 자, 우버 풀방 좀 부탁드릴게요. 아, 우버가 아니라 요거요. 요거 테스트방. 자, 테스트방 뭐 한번 부탁합니다잉. 부탁합니다. 부탁하세요. 금색 작은 부적을 들 수가 없다네요. 아카비 자유도 많은데 금색 작은 부적이요? 금색 작은 부적이 뭐지? 요거 얘기하시는 건가? 이건가? 인벤에 한 개밖에 못 들어요. 요거는요. 한 개씩. 파멸은 어떠냐고요? 파멸도 있으면 테스트 해드릴게요. 근데 아직까지는 다 비슷비슷합니다. 1인방이나 풀방이나. 야, 우버 때문에 사람이 안 들어온다, 형들. 자, FBI 20에 비밀번호 12. 혹시나 캐릭 세워주실 분 있으면 한번 부탁드릴게요. 20에 비밀번호 12. 부탁합니다. 부탁하세요. 쪽. 자, 시원시원하다. 뭐 오늘 뭐 시원시원하지? 됐다. 자, 한번 가볼게요. 저기요, 가자. 자, 이번에 인내무기. 풀방은 이제 장판 좀 깔아주고 이거 잡아야 되죠? 오, 이걸 뛰어들었다. 근데 원래 이게 중간에 뛰어들면 안 돼요. 이게 한쪽 방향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양방향 성향이 안 돼서 사냥이 오히려 더 안 매끄러워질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장판 싹 깔고 멀리 붙어있을 때는 좀 마우스를 좀 앞에 갖다 대면은 좀 퍼져서 나가니까 조금 더 빨리 잡을 수가 있고요.
1분 24초. 오, 아까 몇 초 나왔지? 1분 아까 50초 때 나왔는데, 비슷하면서 좀 빠르, 이것도 괜찮네. 아, 여기서는 약간 좀 차이가 나는구나. 1분 44초. 아까보다 더 빨랐습니다. 1분 44초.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일단 보니까, 일단 평을 하자면은 비슷비슷해요. 이게 약간 몬스터 좀 차이 그런 게 있고, 보스 잡을 때 제가 미세하게 느꼈거든요. 보스 잡을 때 통찰력의 치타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보스 잡을 때는 확실히 좀 더 빨랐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몬스터 잡을 때는 어차피 딜 자체가 좋으니까 그냥 비슷비슷하게 잡는 것 같아요. 근데 보스 잡을 때 확실히 통찰력이 약간 좀 빨랐습니다. 그러면은 전반적으로 보면은 비슷비슷하다. 예. 근데 통찰력이 약간 밸런스가 좀 좋으니까 저는 그래도 통찰력 승. 자, 인내랑 통찰력 대결에서는 저는 아직까지는 통찰력이 조금 더 좋다고 봅니다. 근데 약간 비슷비슷합니다.